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저번에도 계속 얘기했다시피 안전에 대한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퇴근을 하고 안전교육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고자 영상을 켰거든요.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저희도 처음 하면서 제가 한 15명 정도를 가르쳐보고 했는데 항상 위험해요. 이 현장이라는 곳이 뭐 발판이 비어있는 곳도 있고 중간에 뭐 발이 빠질 곳도 있고 위험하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이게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 안전교육 영상을 제작을 할 거고, 처음 교육 영상을 찍는 거라 어색할 수 있어요. 그래도 좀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 유익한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를 도와줄 팀원들을 소개할게요. 자, 지금 이 팀원은 이한솔이라는 팀원이고 오늘 안전교육을 도와줄 교보대입니다. 네. 그 다음
안녕하십니까.
강효준이라는 친구고요. 네, 이 친구도 역시 오늘 안전교육을 도와줄 실험맨입니다. 네. 자, 그러면 안전교육 영상 시작할게요. 자, 가봅시다. 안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제일 처음으로 안전 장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하이바랑 네, 저희가 벨트가 있는데 이런 이 철제 구조물을 아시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시바를 탈 때는 항상 안전고리를 착용을 해야 됩니다. 자, 처음에 하이바 쓰는 방법은 하이바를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턱끈을 매줍니다. <laughs> 자, 턱끈을 매준 다음 턱끈을 자신의 머리통 크기에 맞게 조여줍니다. <laughs> 역시 군대 많이 해봤네. <laughs> 그 다음에 머리 뒤에를 자기 머리통 크기에 맞게 왼쪽으로 조여줍니다. 네. 자, 다음은 안전벨트 차는 법 보여드릴게요. 자, 벨트는 일단 이 허리대가 등 쪽으로 하고, 허리대가 등 쪽으로 오케이 한 다음에 여기 양쪽 팔을 걸어줍니다.
등 쪽으로.
양쪽 팔을 걸어주고 이 모양이 등으로 갈 수 있게, 이 모양이 등으로 갈 수 있게 차준 다음에 일단 이렇게 있으면 처음엔 되게 당황스러울 거예요. 하지만 당황하지 말고 여기다가 껴줍니다.
이렇게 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껴주고 여기서 착 소리 한번 내주시죠. 오케이. 여기 밑에 벨트 조여주고 그 다음에 버클 딸깍 해주면 끝나고 자기 너무 헐렁거리지 않게 자기 몸에 맞게 조여주면 됩니다.
딸깍 ASMR.
자, 그 다음으로는 <laughs> 고리가 있는데 이 안전 고리는 어떤 때 쓰느냐, 이렇게 아시바에 걸고 위험한 작업을 할 때.
잠깐만요.
자, 이 안전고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만약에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저희도 모르게 바닥으로 떨어지거나 좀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미연에 방지하고자 추락 방지용 고리입니다. 그래서 추락 방지용 고리 한번 걸어주시죠.
네. 여기 밑에 고리 딸깍 눌러서 누르고 이쪽으로 당기면 고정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 떨어져도 몸에 잡아주기 때문에 한번 떨어져 보시죠.
진짜로?
<laughs> 네, 이렇게 해서 고리는 항상 걸어주는데 이 고리가 고리 없이 이동할 때 있잖아요. 이 이동할 때는 내 손에 자재가 있기 때문에 몸에다가 걸 거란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몸에다 걸 텐데 이걸 몸에다 걸고 이렇게 다니다가 앉았다가 일어나요. 다리에 걸리죠. 자, 만약에 다리에 이렇게 걸리거나 뭘 하다가 이 상태에서 내가 무의식적으로 일어났을 때 이렇게 걸립니다. 네. 이렇게 걸리면 나도 모르게 난 앞으로 앉았다가 앞으로 갈 때 다리에 걸려서 넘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이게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벨트에서는. 그래서 항상 다닐 때는 뭐 만약에 내가 여기다 건다 하면은 잡고 매듭을 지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뜯으신 것 같은데요.
알바, 아예, 네. 그죠? 자, 점프도 한번 해보시고, 네. 자, 이렇게 현장에서 뛰면 안 됩니다.
오. <laughs>
<laughs> 네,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야 걸리거나 이런 걸 방지를 할 수 있다.
그냥 너무 너무 짧은데요? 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안전벨트인데 이거는 상체식, 제가 한 건 하체식이에요. 이건 사타구니까지 같이 잡아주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안전하겠죠? 네. 근데 뭐 현장에서 뭐 이걸 차라 이걸 차라 하면 그냥 그거에 맞게 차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안전 장비였고요. 자, 교보재님 일로 오시죠. 교보재 분과 그 다음에 몸으로 실험을 해주신 실험 박수 한번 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러면
먼지가 너무 나네. 네. 이번엔 행동강령입니다. 행동강령. 그래서 이제 아시바 발판의 위험성과 아시바 발판에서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건데, 보통 처음 이제 하거나 아니면 좀 숙련자분들도 일을 하다 보면 바닥을 볼 여유가 없어요. 앞에서 도망가고 그러면 뒤에서 쫓아오기 때문에 일을 하느라 이제 바빠서 바닥을 안 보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만 보면서 일하면 어떻게 되는지.
거의 막 이렇게 그냥 벽만 보고 간단 말이죠. 하다가 이런 상황이 발생됩니다. 그냥 이렇게 빠지는. 와.
현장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저희가 일할 것만 보고 바닥을 안 보고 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빠졌을 때 크게 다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앞에 사람이 지나갔고, 원래 앞에 사람이 지나갈 때 발판이 비어 있으면 채워주는 게 맞아요. 그게 이제 기본인데 그걸 안 지키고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아, 나 내 거 빨리 하고 가야지. 그럼 뒤에 사람은 앞에 사람이 지나갔기 때문에 아, 당연히 괜찮겠구나. 그리고 멀리서 봤을 때 발판이 괜찮아 보여. 그리고 계속 나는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괜찮을 거야 라고 이제 안심을 해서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 항상 일을 할 때는 제가 이렇게 코너에 돌아서 왔어요. 그러면은 봐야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어디가 비어있나 한번 확인을 하고, 다 깔려있네? 괜찮네? 하면은 오케이. 그러면 이제 그냥 이렇게 가도 되는데, 만약에 하나가 비어있다. 그래서 아, 저희 기억을 해놓고 내가 이따가 저희 일하러 도착을 했을 때 깔아야지가 아니라 먼저 깔아야 돼요. 사람이 일을 하고 하나에 집중을 하면 하나를 놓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먼저 깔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별표, 별표 하세요. 체크 포인트. 네, 체크 포인트. 네, 이게 제일 중요하고, 또 그러면은 이제 발판이 비어 있는 건 어떻게 채워야 되냐. 자, 발판 갖고 와주세요. 보통 발판이 없는 경우는 주변에 발판이 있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원래는 다 해놓고 뭐 일 때문에 잠깐 뺐다던가 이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변에 둘러보시면 발판이 있을 거고, 발판을 설치할 때는 항상 고리를 걸어주세요. 고리를 거는 이유가 뭐냐? 내가 만약에 이 상태에서 발판을 건다고 했을 때 이렇게 던지거나 이렇게 하거나 해서 걸 거란 말이죠. 근데 이게 잘못 던지면 여기서 아, 이 정도 힘으로 던지면 되겠지 하고 던질 때 고리나 주머니나 조끼 여기 이게 걸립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발판이 생각보다 무겁거든요. 이걸 던졌을 때 고리에 걸리거나 주머니에 걸리면 옵이 딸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밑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고리를 걸어주고, 현장에서 발판을 까는 제일 안전한 방법은 팀원 한 명을 불러서 이렇게 거는 건데 <clears throat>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저희는 또 최악의 상황까지 설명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 고리가 나를 향한 게 아니라 고리가 바깥으로 향하게 좀 이제 걸리는 게 없는 면으로 돌려줍니다. 발판을. 그 상태에서 잡고 최대한 한쪽 손을 멀리, 한쪽 손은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놓고 돌려서 깔아야 됩니다. 또 주의할 게 뭐냐, 왜 이 한 손을 잡냐면 처음 하시는 분들이 던졌을 때 그냥 손을 놔요. 이거를 무거워서. 그래서 이 손을 꼭 잡아야 되는 게, 내가 던졌는데 생각보다 거리가 짧아. 그러면 이런 식으로 빠집니다. 그럼 저는 이 상황을 알고 한 거기 때문에 여기를 잡을 수 있지만, 사람들은 당연히 아, 이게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이 행동을 해요. 그러면 이 발판이 밑으로 떨어집니다. 이걸 잡을 수가 없어요. 항상 한 손을 꼭 잡고, 뭐 뒤에 봉이 있으면 등을 기대고 살짝 여기 항상 잡고 해야 됩니다. 던지면서 잡아주는. 네, 그렇게 해야지 안전하게 걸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설치 방법이었습니다. 이번에 봉 설치 편은 이한솔 군과 강효준 군에게 맡기겠습니다. 잘할 수 있죠, 설명?
네.
네.
안녕하세요. 봉 설치를 맡은 이한봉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이 밟고 있는 이 모든 거를 시스템 비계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봉이 없는 상태에서 이 거리가 좀 있거나 이럴 때는 봉을 좀 설치를 해줘서 좀 떨어지는 거를 좀 미연에 방지를 하게끔 이제 설치를 저희가 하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핀이 여기에 딱 들어가게끔 이제
안쪽을.
그러면 나머지도 이제 맞춰서 딱 해주고, 뭐 망치 있으면 망치로 하고, 없으면은 뭐 이런 거 짧은 봉 하나 구해서 여기를 고정을 시켜줍니다. 봉에 대해서 또 주의할 점은, 가끔 일하다 보면 이 옆에만 봐도 벌써 이렇게 하나만 걸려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뭐 작업을 하다가 올라갈 때 이런 봉을 잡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만약에 이게 한쪽만 걸려 있고 이러면 이렇게 막 하면서 추락의 위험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약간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면, 밟는 거는 뭐 흔들리긴 하지, 이것도 위험해요. 밟는 것도 위험하지만 진짜 위험한 건 뭐냐, 위로 올라갈 때 원래라면 계단을 이용하는 게 맞지만 잡으면 이건 뒤로 빠집니다. 지금 이게 여기가 묶여 있어서 그렇지, 케이블 타이로 묶여 있어서 그렇지, 잡으면 얘는 바로 빠져요, 뒤로. 아니면 앞으로나. 놀랐겠죠? 다치겠죠? 그럼 안 되겠죠? 그래서 항상 잡거나 밟을 때는 양 옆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이렇게 빠져 있는 경우가. 왜냐면 사람들은 이 두 개는 중요시 하는데 밑판이나 위판은 그렇게 중요시 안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걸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은 봉해체. 봉해체인데 이 봉해체는 또 전문가가 있어요. 이 봉해체로 돌을 두 장을 까먹은 강효준 씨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오른입니다.
네.
이게 고정되어 있잖아요. 이제 밑에 핀 하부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하고 손으로 잡은 다음에 나머지 뺄 때도 오른손은 한 손으로 지탱을 해주셔야 돼요. 하고 이렇게 손을 딱 치면은 빠지게 됩니다.
이 친구가 어떤 식으로 이 봉을 떨궈서 얻냐면 이 아시바 봉을 빼는데 이 봉을 쳐요. 그러면은 이 봉은 잡은 게 없어요. 근데 대부분 양쪽을 그냥 빠르게 한 손 탕, 탕, 후루후루 치면 이 봉은 떨어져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 효준, 그렇게 해서 밑에 사람이 맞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마음 아픕니다.
그래서 항상 한 손을 꼭 잡아야 돼요. 이게 당연히 치고 치고 하고 한 번에 빼가면 빠르겠지만 항상 한 손을 꼭 잡고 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아시바 시스템 봉 설치, 발판 까는 법이었고요. 진짜 FM대로라면 사실 이 발판도 2인 1조로 하고 이 봉도 빠져 있으면 안 돼요. 항상 3칸 이상 다 돼 있어야 되고 아시바도 계단으로 다 다녀야 되고 뭐 이런 건 사실 뭐 잡을 일이 없겠죠. 근데 항상 FM만 있는 현장은 아니니까 예외인 경우도 많고 해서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생각보다 제 이 영상을 보고 현장을 가면 이런 경우가 되게 흔하네, 맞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오늘 교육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냥 좀 사실 뭐 벨트 차는 법, 하이바 차는 법은 가면 다 설명을 해줘요. 하기 전에 저희가 교육도 받으니까요. 근데 이걸 모르면 진짜 크게 다칠 수도 있겠다. 다치는 사람도 많이 봤고 그런 실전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는 거니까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실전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한번 보고 좀 기억을 잘 해두셨다가 안전하게 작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사실 일이 5시에 끝났는데 오늘 1시간 반 동안 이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오늘 고생한 저희 팀원들과 함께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자.